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900m 금요경마 제주 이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주말선두 한가운데서 6번 평화오름과 안쪽 1번 기적의 꿈 빠른 출발로 1번, 6번, 2번 3마리가 앞섭니다. 선행은 1번 기적의 꿈 박성광 기수와 함께 첫 호흡을 맞추는 1번 기적의 꿈이 가장 안쪽에서 바깥쪽 2번 녹색왕자와 임재관 기수, 바로 뒤편 6번 평화오름이 3위권에 밀려있고 대각선 안쪽에서 5번 절물이 4위권, 5위권과 격차 크게 벌어진 채 7번 청암수가 바깥쪽 5위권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안쪽 틈을 노려놓은 5번 절물이 근석의 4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권 두 마리가 두텁게 형성되면서 바깥쪽 2번 녹색왕자 임재관 기수가 여유가 있습니다. 안쪽 1번 기적의 꿈과 맞선 바깥쪽 2번 녹색왕자, 이번 경주 관심마 2번 녹색왕자가 이마신차 거리차를 크게 벌려나갑니다. 2번 녹색왕자가 종반 선두에 안쪽 2위권 1번 기적의 꿈 단독 2위로 3위는 6번 평화오름이 가세합니다. 2번 1번 6번 2번 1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